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로 빚어진 글로벌 경제위기, 그 위기를 경제 회복의 기회로 만들어줄 경제학 용어를 풀어봅니다. 위기를 이기는 경제학. 제가 장을 좀 봤어요. 이제 곧 추석인데 이게 다 얼마치일까요? 요즘 상추를 금추라고도 하잖아요. 너무 비싸가지고. 올 여름은 생각을 해보면 왜 이렇게 비싼지 좀 알 겁니다. 긴 장마 때문에 채소값이 폭등을 했죠. 기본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은 다 올랐고 더 오른 것도 있다고 합니다. 덕분에 추석 차례상 물가는 더 많이 올랐는데요. 추석 명절에 들어가는 돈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월급은 그대로인데 준비하는 비용이 늘었다. 어, 이렇게 만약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면 월급도 올라야 할 겁니다. 인건비만 오르고 끝일까요? 인건비가 오르면 생산 비용 자체가 늘어나니까 대부분의 소비재들의 가격이 이제 오르겠죠. 일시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물가가 상승하는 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특히 농산물 가격이 상승하는 걸 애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농산물 가격이 오르면서 다른 것들의 가격과 비용이 줄줄이 오르는 걸 얘기하는데요. 애그플레이션은 agriculture, 농업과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신조어인데요. 곡물의 수요는 늘어났는데 유가가 높아서 물류 비용이 증가했다거나 기후변화로 인해서 작황이 좋지 못하든지 결국 수요가 늘어났는데 공급이 원활하지 못하고 이 와중에 비용까지 증가를 했다면 당연히 국제 곡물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식품 가격이 오르고 우리 밥상의 비용이 올라가면 인건비를 비롯한 모든 것들의 비용이 오르면서 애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팔 년 바이오 연료를 비롯한 결국 국제 곡물 가격 급등으로 애그플레이션이 생기면서 세계 경제가 위협을 받았었죠. 수입산 옥수수와 대두에 주로 의존하는 국내 사료 가격이 일 년 사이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서 농민들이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밀가루 값은 이천육 년에서 팔 년 이 년의 기간 동안에 급등을 하면서 짜장면 혹은 짬뽕 값이 크게 인상된 적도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세계 주요 밀 수출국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산불과 가뭄을 이유로 수출을 좀 제한하게 되면서 세계 곡물 가격이 폭등한 적이 있는데요. 당시에 패스트푸드 브랜드들이 원재료비 상승을 좀 이유로 햄버거 가격 등을 인상을 했었고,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즉석밥도 출시 십 년 만에 가격을 인상했었죠. 이천십 년에 러시아의 곡물 수출 제한의 그 나비 효과로 반년 뒤에는 이천십일 년에 아랍의 봄이 촉발을 하게 됩니다. 리비아, 이집트, 튀니지 지역에서 반정부 시위 운동이 불거져서 사십 년 넘는 독재 정권이 무너지기도 했죠. 밀가루 가격이 폭등하면서 폭등이 일어난 거였습니다. 이미 시리아는 이천오 년 때부터 가뭄 때문에 밀가루 가격이 육십 퍼센트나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경기가 추가로 침체되고 실업자가 늘어나면서 결국 내전에 치닫게 되죠. 당시 아랍의 봄 시위의 주된 구호만 봐도 어떤 상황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구호는 빵, 자유, 그리고 존엄성이었습니다. 다행히 두 번의 곡물 가격 폭등 이후에는 곡물의 생산량과 소비량이 균형을 좀 보이면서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좀 사그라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올해 와서 다시 국제 식량 가격이 들썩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글로벌 곡물 수출국들이 수출 제한이 혹은 중단에 나설 수 있다는 우려하고, 실제로 중단하지 않아도 물류가 문제가 생기면서 애그플레이션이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글로벌 팬데믹 단계에 접어들면서 국가 간 물류 이동에 차질이 생기고 수출과 수입의 물류를 주고받던 평소와 달리 각자 국경 안에서 자급자족해야 한다는 위기감에 식료품, 생필품 사재기 현상이 나타난 건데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일 년 이상 장기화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식량 안보가 전면에 등장한 겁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식용쌀은 국내 생산에 의존하고 가공식품과 사료용 곡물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국내 밀가루 업체들은 대부분 미국, 호주, 캐나다에서 밀가루 원료를 수입하고 있는데 업체별로 이, 삼 개월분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당장 수급에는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원재료 수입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이 만약에 생겨버린다면 공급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것도 업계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보다 더 식량 수입에 의존하는 국가들은 식량 전쟁이 벌어지는 게 아니냐며 심각하게 우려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천십 년 애그플레이션의 여파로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내전이 벌어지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나왔잖아요. 이천이십 년 구월인 현재 코로나십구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지만 다행히 국가 간의 수출 제한은 현실화되지 않다 보니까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크게 높아지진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애그플레이션은 바로 당장 눈에 보이는 건 아닐 수 있어요. 우리가 계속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먹고 사는 것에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애그플레이션은 경제 용어지만 관련된 이야기들은 환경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늦출 수 있는 행동들이 좀 필요한데요. 나아가서 각국 정부와 기업들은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을 제시하고 보여줘야 되겠죠. 그리고 식량 문제로 봤을 때는 식량 자급률을 높이자는 것도 하나의 방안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는 오 년마다 식량 자급 목표를 정해서 실적을 매년 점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뭐 코로나 이런 물류 문제보다는 이례적인 장마나 태풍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는데, 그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미국도 화재, 산불 이런 것 때문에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 게 이게 일시적인 일이 아니라 기후변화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경고 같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뭐 남극기지에서 지금 잔디가 자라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우리의 그 농업과 관련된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회색 코뿔소라고 하는데, 이게 다가오는 걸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처를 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위기를 맞이하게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당장 올 여름 뭐 긴 장마라든지 잦은 태풍 등의 여파로 이렇게 가격이 올라버린 채소들을 보고 있으니까 어, 애그플레이션 같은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생깁니다.